쥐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일 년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쥐띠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자신감이 많이 사라지게 되고 좀 의기소침해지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일을 벌이기보다 기존에 하던 일을 열심히 하고 밖으로 돌기보다는 집에서의 일에 더 신경 쓰고 더 멀리 뛰기 위해 움츠리듯이 있는 한 해가 된다면 오히려 나의 일을 더 챙기고 연말이나 이천이십칠 년에 승진을 하거나 그간 노력한 것을 거둬 드릴 수 있게 될 겁니다. 문서운이 좋기 때문에 공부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한 해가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연말에 합격하거나 좋은 결과를 만들어서 졸업장이나 자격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주변에서 여러분을 자극한다거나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움직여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서 혼자 움직이기보다 사람에게 의지하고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때보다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때보다 사람들 사이에서 구설이 더 많이 난다거나 문제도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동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이익을 분배하는 일에서 소소한 불만과 이야기들이 터져 나올 수 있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이 있는 분들은 좀 더 양보하고 본인이 손해를 보더라도 문제를 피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다른 때와 달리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쥐띠분들이 사람들과 문제가 생기면 그 파장이 다른 때보다 더 크게 일어나고 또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어서 일이 더 급속도로 나빠질 수 있습니다. 또 문제가 있는 상대와 화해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귀인과 원수가 동시에 찾아올 수 있는 때입니다. 그래서 쥐띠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사람들과 인연이 많이 닿고 새로운 사람도 많이 생기고 내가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지만 또 그만큼 대인관계에서 주의하고 가족들과도 동업을 할 때는 계약을 잘 맺고 미리 자신의 영역을 구분짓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